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본문 딸과 아버지 얘기를 사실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름은 야이로고 그 딸이, 죽은 딸이 이렇게 살아난 이 얘기가 실제 예수님 당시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겸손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릴 때 오늘 와서 드리는 예배가 헛되지 않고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운 역사를 경험하려고 할 것 같으면 알량한 체면을 벗어 던져야만 합니다. 이 회당장은 자기의 그 지위, 회당장이 나사렛 예수에게 절을 했다는 소문이 퍼지면 유대 그 장로 사회에서 회당장 자리 잘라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든 말것 까짓것 하고서 내 딸을 살리는 게 우선이지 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머리 숙입니다. 야이로는 달랐다는 거예요. 비교해 보면 이렇게 회당장이 건방진데 예수님한테도 함부로 말하는 회당장이 많은 때인데 야이로는 주님 앞에 와서 엎드려 경배했으니 야이로의 겸손, 야이로의 체면을 벗는 진솔함, 이런 것들이 주님께 인정받은 거예요. 오늘 이 야이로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끝까지 가시라는 거예요. 주님은 할 말씀 다 하시고 이 새치기한 여자하고 상대해서 시간을 질질질질 끕니다. 더 야이로가 못 참을 때는 언제냐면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렇게 시간 끌면서. 근데 집에서 사람이 와서 애가 이미 죽었으니까 예수님 안 모시고 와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사정에 나빠졌다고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못된 버릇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죽어도 죽은 게 아니라 주님은 뭘로 보냐면 잠자는 것으로 봅니다. 왜? 영원히 삶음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밤에 잠 잘 자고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듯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이고 화장터에서 일어날 것이고 바다에 빠져 죽은 사람은 바닷가에서 일어날 것이고 강물에 빠져 죽은 사람은 강물에서 일어날 것이고 교통사고 난 사람은 거리에서 살아날 것이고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애가 죽은 게 아니라 잔다. 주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러더니 그 못 믿는 것들은 밖에 나가고 부모들하고 제자들만 데리고 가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달리다굼 하니까 이 소녀가 그냥 갑자기 몸을 부적거리더니 번쩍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야이로의 인내, 야이로의 신앙, 체면 껍데기 버리는 그 진솔한 겸손, 절망을 극복하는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 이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해결받아야 할 문제가 달리다굼의 주님의 역사 선언 속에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